오늘도 말씀 앞으로 나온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61강 22장 첫 번째 강의입니다. 침례 요한의 의심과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는 38년 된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그리고 그로 인해 나타난 여러 일들을 함께 배웠습니다. 21장을 통해서요. 그래서 38년이면 예수님의 나이보다 더 많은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시기 전부터 중풍병에 걸린 이 환자가 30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 살아온 것이죠. 그러므로 결국 만난 예수님을 통해 그가 질병의 회복과 또 영적인 소생을 얻게 되었고, 그로 인해 산헤드린 회에 끌려간 예수님, 안식일에 병을 고쳤기 때문이죠. 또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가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서 많은 질문을 받고 신문을 받게 되는데, 예수님은 이와 같은 산헤드린의 고소를 통해서 안식일의 목적을 그들에게 다시 설명해 주었습니다. 안식일에 왜 병을 고치셨는지, 이 안식일이 생명을 주는 날이라는 사실을 유대인들에게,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날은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온 천연계가 이 안식일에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말이죠. 해가 뜨고 해가 지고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고 비가 내리고 햇빛이 비치고 이 모든 천연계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하니 우리가 이날 아무것도 안 하면 되겠습니까? 생명을 주는 일을 온 천연계가 하고 있는데 인간만이 그 일을 멈춘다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에 생명을 공급하는 일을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다른 사람을 돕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나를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위하여 또 다른 사람을 위하여 살아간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날 다른 사람을 위하여 일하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렇게 일하고 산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배우는 내용은 22장을 시작하는데요. 22장은 요한의 투옥과 죽음이라는 제목입니다. 요한은 침례 요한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소망 22장 요한의 투옥과 죽음이라는 장은 성경 마태복음 11장 1절부터 11절, 또 마태복음 14장 1절부터 11절, 그리고 마가복음 6장 17절부터 28절, 누가복음 7장 19절부터 28절까지 이 모든 내용을 본문으로 22장 요한의 투옥과 죽음이라는 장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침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침례를 베풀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회개 기별을 선포했습니다. 들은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죄인들이 죄를 고백하고 또 그들이 물로 씻는 침례를 받았습니다. 이런 모든 일을 통해 침례 요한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백성들을 준비시키는 일을 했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에게 나와 침례를 받게 되죠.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을 침례 요한도 들었습니다. 침례를 받고 요단 강변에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예수님의 기도의 모습도 물론 보았습니다. 앞으로 예수님께서 감당하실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했습니다. 이런 모든 일들이 침례 요한과 예수님의 만남을 통하여 시작이 됐는데, 예수님께서 그 이후로 여러 공생애 일들을 하셨고 침례 요한은 침례 요한대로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예수님을 영접하도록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던 요한이 오늘 우리가 배우는 이 내용에 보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첫 번째로 전한 사람이 침례 요한입니다. 그랬으니 당연히 고난도 많이 받았겠죠. 지금 침례 요한은 토굴 감방에 죄수의 신분으로 갇혀 있습니다. 왜 그가 죄수의 신분으로 갇혀 있는가? 그 당시 왕이 헤롯 왕인데 침례 요한의 기별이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회개하거나 침례를 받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헤롯 왕이 자신의 동생, 이 동생의 아내인 헤로디아와 결혼을 하게 되죠. 그런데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침례 요한이 헤롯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불편하게 그 말을 들었겠지만, 그러나 이 헤롯은 요한에 대하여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기 마가복음 6장 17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마가복음 6장 17절부터 20절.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오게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으되 하지 못한 것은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 네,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 보면 일단 헤롯은 왕이었고 동생인 빌립이었는데 그의 아내 헤로디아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한이 헤롯에게 동생의 아내를 취하는 것이 옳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헤로디아가 자신이 왕인 헤롯과 결혼한 것에 만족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하여 비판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요한을 좋게 생각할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겼고 죽이고자 했다. 그러나 아직 죽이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고 보호하고 그의 말을 들을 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었다. 자, 여기 헤롯과 요한의 관계가 다양한 묘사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헤롯은 요한에 대하여 의롭고 거룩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가 전하는 말씀이나 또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이나 그는 요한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은 보통 사람과 다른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두려워했습니다. 평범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요한을 보호했다 그랬습니다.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 보면 관원들이나 제사장들의 비판과 또 적대감의 대상이 되었을 텐데 이 헤롯이 적절하게 그를 보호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요한의 말을 들을 때 요한에게 들은 그 말이 기쁘고 즐거운 말만 있었던 것이 아니죠. 자신이 결혼한 것에 대하여 비판했으니까요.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었다. 이 말 속에 그의 신앙 상태가 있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마음속에 부담을 느끼면서도 그것을 내치진 않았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회개하고 삶을 변화시키지도 않았다는 말입니다. 마치 엘리야가 갈멜산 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알이 하나님이면 그를 쫓고 여호와가 하나님이면 그를 쫓을지니라. 중간에서 머뭇거리지 말라는 것이죠. 그런데 헤롯은 중간쯤에서 말씀을 들으면서 이것이 들어야 되는 말씀인 줄은 생각하면서도 정작 삶은 변화를 갖지는 못한 상태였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 보게 됩니다. 헤롯은 이 고든 기별을 전한 요한과의 관계 속에서 결국은 이 헤로디아의 복수로 인해 요한을 옥에 가두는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옥에 갇혀 있는 동안 요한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가 복을 받고 좋은 일을 만나면 참 좋은데 때때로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좋을 때 하나님은 사랑이시죠? 당연합니다. 안 좋을 때도 하나님은 사랑이신가? 우리에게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 침례 요한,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빈들에서 광야에서 기도와 말씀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침례 요한. 예수님을 비롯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침례를 베풀고 회개 기별을 전했던 침례 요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 정도로 하나님께 헌신했으면 복을 많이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감옥에 갇히는 일을 허락하셨습니다. 예, 감옥에 갇힌다는 것. 그 당시는 토굴 감옥이었거든요. 침침하고 습기도 많았을 것이고 빛도 잘 들어오지 않고 물론 먹고 생활하는 모든 일들이 너무나 불편하고 열악한 환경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그의 마음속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신의 사명은 메시아를 백성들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일이다. 광야에 외치는 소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자신의 사명이 그것이라고 알고 있었어요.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침례를 받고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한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예수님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이 바로 약속된 메시아라는 사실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이 순간에는 말이죠. 낙담과 의심을 하게 됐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에는 낙담과 의심을 하게 되었을까요? 요한의 제자들은 선생님인 요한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요한을 걱정하는 마음으로 가끔 어떻게 어떻게 해서 감옥의 선생님을 찾아왔고 바깥에서 일어나는 여러 일들, 특별히 예수님에 관한 일들도 보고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예수님을 위하여 선구자로 이 땅에 활동했던 요한은 감옥에 갇혀 있는데 정작 예수님은 요한을 위하여 아무런 일도 하고 있질 않았습니다. 그것이 요한에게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되었겠죠. 내가 예수님을 위하여 그토록 일을 했는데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아무 일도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왜 예수님께서는 선구자처럼 일한 요한이 감옥에 갇혀 있는데 어쩌면 죽을 수도 있는데 그를 위해 아무런 일도 하지 않았을까요? 이것은 요한의 의심과 고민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던 것처럼 요한도 예수님의 사명 또 하나님의 왕국에 대하여 정확하게 이해하지를 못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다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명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나라는 도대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이 오셨던 그 당시에는 거의 대부분이 정확하게 알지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성경을 통해서 이해했던 또 기다렸던 메시아는 왕으로 이 땅에 와서 로마의 식민지에서 자신들을 해방시켜주는 분, 그런 왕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다리던 그 메시아, 그 왕이 예수님일까? 이런 의심이 생긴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에 대한 활동을 이 요한이 제자들로부터 다 보고를 받지 않습니까? 물론 바깥에서도 보았지만 그가 듣고 보고를 받는 그 예수님의 활동은 지금까지 그들이 기다렸던 메시아하고는 전혀 다른 삶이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 예수님이 우리가 기다리는 그 메시아가 맞나? 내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데 나를 위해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있는데 이 예수님이 메시아가 맞나? 의심이 드는 거죠. 요한은 자신의 모든 삶을 바쳐서 백성들에게 오실 메시아를 준비시키는 일을 위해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토록 전하던 그 기별의 주인공은 아직 오지 않았단 말인가? 예수님이 아니라면 아직 오지 않았단 말이 되는 거잖아요. 그는 의심이 싹이 나고 자꾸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마귀는 감옥에 갇혀있던 요한의 마음속에 의심과 절망, 지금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요. 그리고 자신의 삶이 헛수고이고 실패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요한의 제자들도 요한을 이렇게 방치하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원망과 의심이 함께 있었습니다. 요한은 그것을 염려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과 함께 이 사역을 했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의심 또는 원망, 이것이 나타났기 때문이죠. 충성스럽게 말씀을 선포한 요한은 감옥에 갇혀 있고 메시아라고 믿었던 예수님은 자신을 위해 백성을 준비시킨 침례 요한을 위해서 아무런 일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의심하고 절망하고 끝났다면 우리가 침례 요한을 지금처럼 정말 위대한 사람으로 기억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감옥에 갇혀 있고 의심이 가는 여러 정황들이 있는 이런 상황에서도 침례 요한은 자신의 믿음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침례받으러 요단강으로 나오셨을 때 하늘에서 들린 음성을 기억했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온 일, 예수님의 흠없는 순결한 삶, 성경에 나타난 모든 예언과 증언들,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이 약속된 메시아라는 사실을 증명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요한은 자기의 마음속에 생각되는 그 의심 또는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면 어떡할까 하는 이런 염려를 동료들과 토론하지 않았습니다. 이 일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마음속에 드는 의심, 사실 이것을 제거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도 모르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자기가 자기의 의지와 관계없이 드는 그 의심 또는 염려를 입을 열어 동료들과 토론하지 않았다는 것은 이 침례 요한이 얼마나 위대한 종이었느냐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증거가 됩니다. 이걸 이야기를 하면 자신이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의심이나 염려를 이야기하기 시작하면 이것이 확산되지 않겠습니까? 요한도 의심한다면 요한의 제자들은 얼마나 의심을 하겠습니까? 얼마나 원망을 하겠습니까?
저는 이 일을 통해서 생각하는 또 한 가지는요, 침례 요한도 예수님의 사명과 하나님의 나라를 명확하게 이해하지 않았다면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과연 어떨까? 우리가 과연 침례 요한보다 더 정확하게 또 마음으로 간절하게 예수님의 사명과 또 하나님의 나라를 확신하고 이해하고 있는가? 이것은 제가 지난 시간을 통해서 여러 차례 강조해왔던 영적 통찰력, 영적 식별력을 지속적으로 성령을 통하여 예민하게 유지하지 않으면 절대로 알기가 어려운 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침례 요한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고 토론하지 않고 그러면서 그가 한 행동이 뭐냐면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두 사람을 보내죠. 그리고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직접 듣기를 원했어요. 마태복음 11장 2절과 3절에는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 침례 요한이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두 사람의 제자를 보내어 묻습니다. 우리가 지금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메시아가 당신 예수님이십니까? 아니면 다른 분을 기다려야 됩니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을 하실까요? 이 예수님의 대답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침례 요한이 너무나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정말 열악한 환경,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그의 모든 삶이 갑자기 골짜기 깊은 낭떠러지로 떨어진 것처럼 감옥에 갇힌 그의 삶을 생각할 때 그의 마음속에 의심과 원망이 있었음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다른 사람과 그것을 토론하지 않았다. 자신에게 있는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확산시키지 않았다는 것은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혹 있는 의심 또는 원망 또는 불평을 다른 사람들과 토론하면서 확산시켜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의심과 원망 속에서도 자신의 믿음과 신앙을 결코 흐트러뜨리지 않았던 요한의 믿음과 삶을 기억하고 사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고 봉사하고 살다가 갑자기 기대하지 않았던 인생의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복을 받아야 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고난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그러한 때 우리가 원망하지 않게 하시고 불평하지 않게 하시고 의심하지 않게 도와 주시옵소서. 또한 혹 우리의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있다 해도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토론하거나 말함으로 다른 사람에게도 그와 같은 문제가 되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